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 김준입니다. 자, 대만이 한국을 제쳤다. 첫, 첫 일 위 이변이다. 아, 이변이 아닙니다. 한방 맞은 삼성 반격 만지작. 자, 삼성이 대한민국의 기둥 중에 한 개고요. 대만에는 대만의 수호신 같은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티에스엠씨라고요. 세계 파운드리 시장을 거의 이제 어, 지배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삼성전자와 비슷한 규모로 보면 됩니다. 기업의 크기가. 흔히 이제 좌파들이 에, 우리 우파들을 공격할 때 이제 주로 구사하는 게 우리 기업들이 이제 부도덕하다, 문어발식 기업, 뭐 여러 가지 어떤 나쁜 짓은 뭐, 어, 총망라해서 저지른다, 그런 식으로 어, 우리 이제 자본주의의 그냥 총화라고 할 수 있는 기업들을, 대기업들을 어, 계속해서 나쁜 집단으로 매도하면서 공격을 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 기업들을 이제 비난하면서 비유하는 나라들이 주로 독일, 대만 이런 나라들입니다. 그때 그들이 이제 구사하는 이제 용어가 그 전술이 거기에는 대기업이 없다는 겁니다. 독일이나 예, 대만에는. 그리고 이제 건강한 중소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나라가 발전하고 있다. 우리와는 다르다. 이런 식으로 어, 떠들고 있는데요. 실상 그 반대입니다. 대만에 대기업이 없다는 것은 새빨간 거짓말이고요. 독일에도 대기업이 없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우리나라의 한 두세 배 정도 많은 게 독일입니다. 대기업이. 그야말로 세계적 대기업들이 절비합니다. 그 독일에. 대만도 마찬가지예요. 세계 오백 대 대기업 하면 엄청나게 큰 기업들이죠. 대만이 열 개 정도 있습니다. 우리가 열한 다섯 개 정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대만이 우리의 인구의 절반밖에 안 되는데 그 정도 있으면 대기업 비율은 더 많은 겁니다. 거대 대기업 말이죠. 거기도 물론 당연히 기업 집단이 많습니다. 대만. 대기업 없이 국가 경제가 발전하는 나라가 없어요. 대기업과 중소기업, 그 사이에 하청기업들, 이런 구조가 완벽하게 잘 되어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지, 대기업 때문에 나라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은 좌파들이 전형적인 싸구려, 사이비, 저질 선동입니다. 그런데 이런 데 자꾸 속아 넘어가다 보니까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가요, 사상 유례없는 무역 적자가 지금 금년에 터졌습니다. 계속 적자가 지금 심화된다고 그래요. 우리나라가 무역 대국인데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좌파의 정부, 좌파 정부 지나고 나면 반드시 나라가 이렇게 휘청합니다. 그게 이 좌파 정부 오 년 동안 야금야금 국가 경쟁력을 갉아먹는 무슨 짓을 하기 때문이에요. 국가 재정을 엉뚱한 데 낭비하기 때문입니다. 일자리 만든다면서 엉뚱한 데 돈 다 집어넣고 공무원 숫자 잔뜩 늘려놓고, 공무원 숫자 늘리는 건 그 일자리 창출이 아닙니다. 그 돈으로 다른 어떤 기업이라든가 다른 일자리를 진짜로 일자리를 만드는 그런 일에 투자를 했어야 되는데, 어? 공무원 숫자를 십팔만 명 늘려놓고 간 게 문재인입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국가 예산이 도대체 얼마입니까?
태양광, 풍력, 거기에 들어간 돈이 그게 과연 생산적입니까? 문재인이가 그런 식으로 오 년 동안 제 개인적으로 최소 오백 조에서 천 조를 해먹고 갔다고 봅니다. 이런 것은 무슨 죄입니까? 자, 대만이 한국을 제쳤다. 정말 섬찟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구글에 한국과 대만 요 두 가지를 딱 이렇게 키워드를 넣고 검색을 해보니까 많은 관련 뉴스가 뜨는데요. 그 가운데 오늘 이 주제에 맞는 이야기를 해본다 그러면요, 이런 게 있습니다. 매일경제에서 사설을 하나 냈는데, 경제 살리려면 노조 파업, 법인세 폭탄 없는 대만을 봐라. 이런 제목이 하나 눈에 띄고요. 헤럴드 경제에서는 대만 한국 제쳤다. 첫 일 위 이변, 한방 맞은 삼성 반격 만지작. 제가 오늘 빌려온 제목입니다. 음, 그리고요, 대기업 경제로 체질 바꾼 대만, 십억 불로 반도체 기업 한국의 두 배. 뭐 이게 무슨 내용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이런 제목으로 매일경제에서 또 이것을 뽑고 있습니다. 자, 이 가운데요, 어, 대만이 한국 제쳤다. 첫 일 위 이변. 요 이제 기사에 딸린 어, 댓글 하나를 제가 소개를 해 주시, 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기업이 항상 세계 최초 출시로 세계 일 등 기업 유지해 왔는데 밤새 돌리던 알앤디 센터를 오십이 시간으로 제재하면서 문재인이 했던 거죠. 주 오십이 시간 근무 여기 그 초과하게 되면 엄청난 어떤 징벌적 어, 그 뭐 법적 제재가 따릅니다. 에, 하나씩 세계 최초 출시 경쟁국에 내어주고, 그러니까 일을 적게 하고 어, 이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측면도 있는 거죠. 결국 일 등 기업도 내려놓을 수 있는 위기에까지 왔다. 솔직히 저녁 있는 삶을 주겠다는 문재인 정권의 속내가 알앤디 막고 중국 기업 키우겠다는 음모로 봐야 하고, 티에스엠씨, 에이수스 등 대만이 어부지리로 엄청 혜택을 받다. 뭐 전체적으로 뭐 틀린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주 오십이 시간 근무, 뭐 사람다운 삶, 저녁이 있는 삶, 인간다운 삶을 살 권리, 그걸 반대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어, 저라도 당연히 그 이야기에는 공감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일을 더 하겠다는 사람들까지도 일을 못하게 만들었으니까 이게 문제인 겁니다. 윤 대통령이 지난 대선에서 그것을 강하게 어필했죠. 그것은 말이 안 된다. 어, 돈을 더 주면 되잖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돈을 좀 더 받고라도 일을 하겠다는 사람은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그거 일하기 싫다는 사람들은 일 안 해도 돼. 일하겠다는 사람한테는 일을 시켜야죠. 에, 지금 다른 나라도 우리나라처럼 엄격하게 주 오십이 시간 이거 지킵니까? 그런 나라도 있죠. 그런데 그런 나라들은 대체로 이제 경제 활력이 떨어져요. 좌파들의 논리는 충분히 휴식을 취하게 되면 에너지가 재충전되면서 일의 효율이 늘어난다는 개소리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말일 뿐이에요. 그거는.
기업은 또 다르다니까요. 직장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가정경제와 맞물려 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돈을 벌고자 하는 욕구는 누구에게나 있, 있단 말이죠. 그게 오히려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은 고생하더라도 노후에는 편안하게 살겠다는 사람이 훨씬 많은 거예요. 자, 이렇고요. 그리고 대만이 한국 제쳤다라는 이 기사, 요거를 이제 어, 잠깐 보면요. 노트북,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이 요즘 보면 말이죠. 삼성이나 엘지 노트북을 어, 쓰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 겁니다. 주로 사용하는 게 에이수스 혹은 아수스라고 부르는 거기 뭐를 비롯해서 어, 대만에서 이제 이렇게 에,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노트북도 많아요. 세계 전자 시장에 에, 큰 어떤 생산 기지 중에 하나가 대만입니다. 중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런데요. 요 삼국 간의 치열한 전자 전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 일본이 한때 세계에서 으뜸이었는데 지금은 좀 처졌죠. 자, 노트북 시장에서 대만의 기세가 무섭다. 특히 거대한 화면을 반으로 접을 수 있는 폴더블 노트북도 대만에 밀렸다. 스마트폰 등 폴더블 시장에서 삼성은 항상 세계 최초를 지켜왔다. 하지만 노트북 시장에서는 대만 에이수스의 세계 최초 자리를 내줬다. 뭐, 이 기사의 이제 시작인데요. 이런 식으로 어, 뭐 여러 가지 어떤 기술적인 진화가 대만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대만 절대 간단한 나라가 아닙니다. 섬나라고 인구 작고 나라도 작고 이렇지만 에, 특정한 분야에서는 세계 최초 어, 완전 top scoring을 이렇게 유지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시장 조사업체 아이디씨에 따르면 에이수스는 올 이 분기 국내 노트북 시장에서 점유율 이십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 이 위인 엘지전자를 앞섰다. 엘지전자 십육 점 이네요. 삼성이 아직 일 위는 하고 있죠. 삼십삼 점 칠. 그렇지만 갈수록 이 격차가 줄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 우리나라가 잘하는 것, 특히 이제 삼성전자가 잘하는 것, 이런 것을 대만이 거의 잠식해 오고 있다. 그런데 반도체 같은 그런 데서는 완전히 그냥 한국을 능가하는 수준에까지 이르렀다. 특히 파운드리는 에, 주문자 생산 방식의 그 어떤 반도체 생산해주는 그 공장, 그런 측면에서는 에, 이 대만이 이제 세계에서 탑이다. 어, 그렇게 되어 있죠. 자, 그리고 말이죠. 어, 또 하나 소개해 드립니다. 경제를 살리려면 노조파 법인세 폭탄 없는 대만을 봐라. 이제 이 기사인데요. 대만의 약진이 눈부시다. 매일경제사설입니다. 최근 국제통화기금은 대만의 올해 일 인당 지디피가 삼만 오천오백십삼 달러로 한국의 삼만 삼천오백구십이 달러를 크게 추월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이천삼 년 한국에 추월당한 지 십구 년 만에 다시 한국을 제치는 것이다. 놀랍고도 충격적이다. 뭐 충격받을 거 없어요. 좌파 정부 거치고 나면 항상 이렇게 됩니다.
무조건이에요. 이거는 공식입니다. 한국 좌파는 유럽 좌파라든가 미국의 민주당하고도 또 달라요. 정말 여기는 비생산적이고 우물한 개구리들이에요. 우리 국민들이 자꾸 속아서 그런데 정말 정신들 차리십시오. 이 좌파 정부 이퀄 어? 망한다. 나도 망한답니다. 나도. 잠시 용돈 받았지만 그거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이거 다 읽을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 정도입니다. 자, 노동 환경도 두 나라의 경제 성장에 적잖은 영향을 미쳤다. 대만에서 노조 총파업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만 국내 기업들은 강성 노조의 파업으로 툭하면 생산 차질이 빚어지고 있다. 최근 이 주간 이어진 화물연대 파업으로 어, 주요한 산업 분야 손실액만 삼조 오천억. 억, 억소리 납니다. 억이 아니죠. 조소리 납니다. 조조조조. 음? 자, 이런 식으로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늙어가는 호랑이가 바로 한국입니다. 호랑이는 호랑이인데 늙었다 이거죠. 대만은 누굽니까? 그때 아시아의 네 마리 용 가운데 하나가 이 대만이었는데요. 호랑이가 달려오고 있다 할 때 네 마리 호랑이 중에 한 마리가 또 이 대만인데, 대만은 지금 연부역강한 힘 있는 호랑이입니다. 한국은 늙은 호랑이. 그런 게 이제 국제사회의 평가다. 이렇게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가요, 어, 나쁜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 좌파 정부 자꾸 이렇게 세우면요, 진짜 나라 망하는 것도 망하지만 나라 경쟁력도 경쟁력이 떨어지는 것이지만 개인도 힘들어져요. 개인도. 각 가정도 더 가난해진다. 전기값을 문재인 오 년 동안 단 한 푼도 올리지 않은 게 왜 그렇겠습니까? 사이사이 중간중간에 선거가 있잖아요. 선거 때문에 못 올리는 거예요. 표 깎일까 봐. 그 정도로 좌파들은 할 줄 아는 거는 이 정치밖에 없어요. 그것도 나쁜 정치, 표 끌어모으는 정치, 정략, 정쟁, 마키아벨리 뭐 이런 것만 잘한다고요. 헤게모니 쟁탈 뭐 이런 것만. 거기에 자꾸 부안해동 선동당하는 게 우리다. 우리 국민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